식당에서 절대 먹으면 안되는 반찬 세 가지. 첫째, 오뎅볶음. 식당 반찬 중 가장 위험하다고 손꼽히는 게 바로 오뎅볶음입니다. 오뎅은 원래 어육가공품으로 이미 제조 과정에서 여러 차례 가열됩니다. 그런데 식당에서는 이 오뎅을 볶음용으로 다시 조리한 뒤 실온에 오랜 시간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일부 식당에서는 손님이 남긴 오뎅볶음을 재활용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. 둘째, 김치. 김치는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지만 식당 김치는 예외입니다. 대부분의 식당에서는 직접 담근 김치를 사용하기보다 대량 납품용 김치를 구매합니다. 배추만 국내산이라고 표시되어도 고춧가루, 마늘, 젓갈 등 양념은 중국산인 경우가 많습니다. 중국산 고춧가루는 가격이 저렴한 대신 건조 과정에서 곰팡이독이 검출된 사례도 있습니다. 셋째, 햄. 햄은 많은 식당에서 간단한 반찬으로 자주 등장하지만 사실상 가공식품 중 가장 위험한 축에 속합니다. 햄의 풍미를 내기 위해 사용되는 아질산 나트륨은 국제암연구소가 지정한 이 급 발암물질입니다. 고온에서 조리될 경우 이 아질산염이 단백질과 반응해 니트로소아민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을 생성합니다.